여러분 반갑습니다. 열왕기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우리의 기도 태도가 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또 진실되게 확신을 가지고 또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뭐 하나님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내 상황이 급박하니까 뭔가를 외쳐보고 뭐 신이 있다면 들어주면 좋고 뭐 안 들어줘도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하면서 그렇게 대충 기도하는 거 혹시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런 대충 기도하는 거 대충 응답하십니다. 제가 대충 응답한다는 것은 완곡하게 표현한 거고 하나님 그런 기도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의 그 간절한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처럼 간절하게 기도할 때는 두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존재에 대한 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 창조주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이 땅을 다스린다 하는 그 하나님 존재에 대한 믿음과 신뢰, 이것이 있어야만 기도가 시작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먹고 의지를 가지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그 전능한 능력을 가진, 가지셨다는 그 거기에 대한 믿음. 그래서 두 가지 믿음이죠. 하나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 이것이 전제될 때 우리의 기도가 좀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떼쓰는 기도는 옳은 기도는 아닙니다. 떼쓰는 기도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 뜻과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것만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말씀에 입각한 기도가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 있다면 그 부분만큼은 여러분 우리가 올인해서 어, 기도해야만 합니다. 백 퍼센트 우리의 점심전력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이것을 아는 게 영성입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그냥 내 마음을 위로받고 이 정도 여러분 우리 그 묵상 수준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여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되는 그 확신이 들 때는 철저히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인데, 이제 여러분 그, 어, 정말 능력이 많았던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께 가는 장면입니다. 엘리사는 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나라 역사는, 어, 이제 거기서 중지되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진행됩니까? 계속 진행되죠. 마치 어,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올리웠을 때 뭐 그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어, 그렇게 어, 다 소망이 사라진 것처럼 낙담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야 대신 엘리사를 세우셨습니다. 이처럼 엘리사가 사라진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 역사가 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지금 이 엘리사가 떠날 때의 마지막 이 이스라엘 왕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왕이 제대로 대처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면 좋았을 텐데 이제 반쯤 순종함으로써 그가 받을 수 있는 이 복에 한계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좀 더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이하를 보시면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예후의 아들이 여호아하스이고 여호아하스의 아들이 요아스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죽을 병에 들었을 때, 이제 그가 죽게 되었을 때 그 당시의 왕은 요아스입니다. 그런데 그 요아스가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그 엘리사를 이렇게 칭송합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여러분 이거 어, 그 열왕기하를 제대로 묵상하신 분은 바로 기억이 날 겁니다. 아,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엘리사가 이제 아, 엘리, 엘리사가 엘리야 자기 선생님이 하나님께 승천할 때 그 엘리야를 바라보면서 부르짖던 말입니다. 십이 절 보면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면서 자기 스승 엘리야를 향해서 어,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아스라고 하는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그렇게 부르짖는 겁니다. 엘리사가 이제 죽을 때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적으로 지금 이 성경의 열왕기하 저자는 무엇을 보이고 싶은 겁니까? 엘리야 선지자의 그 선지자 사역을 엘리사가 그의 죽을 때까지 끝까지 잘 감당했다는 좋은 평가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물론 이 요아스 왕의 입을 통해서 그 고백을 하지만 이 고백은 엘리사가 엘리야를 향해서 칭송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요아스 왕이 엘리사를 향해서 하는 것은 엘리야의 선지자적 사명을 엘리사가 잘 이어받아서 완수했다는 것. 그래서 엘리사의 죽음은 비참한 육체적 죽음, 어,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죽음은 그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했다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사가 그 왕에게 좋은 선물을 하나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그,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활과 화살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리고 아, 이 그 왕의 손에다가 엘리사가 손을 얹어서 안수합니다. 이것은 지금 엘리사의 능력과 또 엘리사가 안수함으로써 이 왕에게 축복하는 의식이고, 그리고 엘리사의 그 능력이 이제는 그 왕에게 이어져서 그 왕이 이 엘리사가 주는 그 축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수 받은 손으로 이제 활을 쏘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행동입니다. 음, 엘리사가 자기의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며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동쪽 창을 열어서 왕이여 이제 쏘소서. 그러니까 왕이 활을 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해줍니다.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지금 왕이 이렇게 화살을 쏘았는데 이것은 아람을 향해서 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을 통해서 아람을 이기게 할 것입니다. 아주 놀라운 축복을 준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아벡에서 치리이다. 이 치리이다, 비트, 친다. 이 동사를 씁니다. 그리고 뒤 이어서 바로 뒤 이어서 또 하나의 퍼포먼스, 이 예언적 행위를 또 하나 시킵니다. 그건 뭐냐면 그 활을 땅에다 치라는 겁니다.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땅을 치소서. 여기 땅을 치다 할 때 이 치다 하는 것이 히브리어로 그렇습니다. 히브리어로 낙하 그럽니다. 낙하. 그런데 이 아벡에서 치리이다. 그 십칠 절에 나와 있는 그 치다는 말도 낙하. 그 다음에 십팔 절에 땅을 치다도 낙하. 그러니까 아벡을 치는 것과 땅을 치는 것이 병행을 이루죠. 지금 엘리사 선지자는 왕에게 보여준 겁니다. 네가 활을 한번 쫙 쏴봐라. 쐈습니다. 그 활은 아람을 치는 활이다. 아람을 치는 활이다. 그러면서 너는 그 활을 가지고 이제는 땅을 쳐라. 그러면 땅이 뭡니까? 아람이죠. 그리고 여기 낙하라는 히브리어 동사를 히필형을 씁니다. 히필형은 원래 사역형인데 이것이 명령이 될 때는 굉장히 강한, 강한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강하게 치십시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 왕이 세 번 칩니다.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세 번 치고 그냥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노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이 칠 것이니이다 하면은 쳤어야 맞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사실 이 치는 행위가 뭐냐면 분명히 아까 말했지 않습니까? 아, 아벡에서 치리이다. 누구를요? 아람을. 이게 십칠 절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 땅을 치라. 그러면 그 치는 대상을 앞에서 아람이라고 말을 했고, 그리고 땅을 치다 할 때 이 활은 하나, 활을 치는 것은 퍼포먼스, 예언적 행위이기 때문에 아람을 생각하고 강력하게 막 쳤어야 합니다. 뭐 대여섯 번을 쳤으면 완전히 진멸했을 것이다. 그런데 이 엘리사가 분노합니다. 그냥 이, 어, 이스라엘 왕이 세 번 살짝 치고 만 겁니다. 어, 말씀에 불순종한 것은 아닙니다. 뭐 엘리사가 지금 죽는 마당에 그 앞에서 형식적으로라도 순종해야겠지요. 예의를 갖춰서라도 그 정도였습니다. 대충 순종한 겁니다. 말씀을 대충 받아들인 겁니다. 강하게 쳐라, 쳐라, 아람을 쳐라 했는데 그냥 이런, 이런 겁니다. 알았어요. 세 번 이렇게 하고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가 너의 복은 세 번이다. 네가 대여섯 번 여러 번 쳤다면 완전히 아람이 진멸했을 것이지만 네가 세 번 쳤기 때문에 세 번까지만 이기게 될 것이다. 실제로 그것이 성취가 됩니다. 이십오 절 이하를 보면 여호아하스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몇 번이요? 세 번. 왜냐하면 세 번만 쳤기 때문에. 여섯 번 이상을 쳤다면 완전히 진멸했을 텐데 세 번만 쳤습니다. 그러면 세 번 이후는 다시 또 아람의 공격을 받게 되지요. 말씀을 대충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대충 구했을 때 하나님도 대충 응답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이 이스라엘 왕이 선지자의 말씀을 제대로 순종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인정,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그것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 계획이 뭡니까? 너의 손을 통해서 아람을 칠 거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확신을 가지고 간구했어야죠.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저를 이제 이 아람을 치는 도구로 삼아 주십시오. 제가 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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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맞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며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돌아봐야만 합니다. 자, 중간에 하나의 에피소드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의 도, 도적대들, 이 모압의 이 약탈꾼들이죠. 어, 뭐 우리나라 예전에 뭐 조선시대 때 왜구처럼 그래 해안을 침범해 오듯이 모압의 도적대들이 양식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이스라엘에 침범해 왔습니다. 그러자 장사를 지내는 사람이 그 시체를 그냥 엘리사의 묘에 던져놓고 도망갑니다. 근데 그 시체가 살아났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죽은 엘리사의 시신이 이 죽은 시신을 살려냅니다. 이것은 엘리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것을 왜 이 가운데 배치를 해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이 있다. 진정한 생명을 가져다 주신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간구한다면 그 죽음을 초월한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고 이스라엘 백성을 영원히 구원하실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어떤 이제 예언적 사건이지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언약에 이제 신실하시고 은혜에 풍성하신 분입니다. 여호아하스 왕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여호아하스는 이 요아스의 아버지이죠. 그래서 이 요, 여호아하스 때는 이 아람의 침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땅도 많이 뺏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전체 이 아람의 손에 넘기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지금 아, 이 여호아하스 예후의 아들이 뭐 예뻐서가 아닙니다. 그가 어떤 뭐 하나님 앞에서 어 이제 어떤 어 의로운 길을 걸어서도 아닙니다. 철저히 하나님은 언약에 입각해서 신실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지킵니다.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자기 백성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한다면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요? 응답해 주십니다. 핵심은 이 원리입니다. 아벡을 쳐라. 아벡을 칠 것이다. 그리고 땅을 치시오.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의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단순히 떼쓰는 기도, 그건 확신의 기도가 아닙니다. 정말 확신 있는 기도는 무엇이냐면 말씀을 붙들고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제대로 묵상하면 성령이 임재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순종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제대로 걸어가지 못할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서 더 힘있게 정말 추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 성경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순종을 해야지요. 하나님이 치라고 하면 세 번이 아니라 여섯 번, 열 번이라도 쳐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에 대한 확신의 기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말씀을 붙들고 하는 기도가 이렇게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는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다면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확신 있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기도의 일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경 묵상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이 사회와 민족을 붙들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열왕기하 말씀을 왜 묵상케 하십니까? 이 시대의 역사를 오버랩시켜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국가와 사회를 붙들고 기도해야 할 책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말씀이 보여주신다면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간절하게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을 치라 하면은 우리가 세 번 치고 그냥 대충 치고 말, 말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 열 번이라도 하나님 맞습니다. 당신이 하라고 한다면 진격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순종하면서 간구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복된 것으로 가장 아름다운 열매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엘리사가 죽을 때에 요아스 왕에게 땅을 치라고 얘기했는데 왕은 그 말씀을 대충 받아서 세 번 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아람을 세 번 이기고는 더 이상 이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주님, 혹시라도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이처럼 하나님을 대충 신뢰하면서 대충 그렇게 순종하는 자세를 갖지 않게 하옵소서. 철저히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간구하는 그 겸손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거룩한 영성을 통해서 우리 삶에 새로운 역사, 새 바람을 일으켜 주옵소서. 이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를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사 하나님 그 하나님의 쏘시는 화살을 통하여서 이 땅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제도 어, 묵상했듯이 또 오늘도 말씀드리듯이 우리의 중보 기도는 우리 하나 잘 사는데 끝나지 않고 우리 가정과 공동체와 이 국가 사회가 사느냐 죽느냐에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도하는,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짓지 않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정말 이 가정과 또 공동체와 국가 사회를 붙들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